지렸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채널의 주인장 이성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말이죠, 하늘에서 내리는 두 가지 쓰레기가 있습니다. 하나는 눈이고요, 나머지 하나는 벚꽃입니다. 하등 쓸모없는 분홍 쓰레기들 말이죠. 벚꽃잎이 떨어지면 도로가 더러워지고 꽃가루를 날려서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정말 쓸데가리 없는 예쁘기만 한 쓰레기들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하냐? 벚꽃을 보러 갑니다. 아, 일단 들어와봐. 일단 들어와봐. 알지? 니네들 어이없어 하는 거 알지? 의아해 하는 거 알지? 일단 들어와봐. 그러니까 오늘은 너희들이 나의 여자친구가 되어서 나랑 같이 벚꽃을 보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너희들의 오늘 남자친구가 되는 거지. <laughs> 미안, 미안 얘들아. 화, 화났지? 그 욕은 하지 말고 진정해 얘들아. 미안해. 그 한마디만 더 할게. 말해도 되지? 미안해 얘들아. 한마디만 더 할게. 나랑 보러 가자. 그거 어렵지 않잖아. 어렵지 않잖아 얘들아. 그냥 보러 가는 것 뿐이야. 야, 그리고 톡 까놓고 얘기해서 너네 집에서 하는 거 없잖아. 니네 집에서 뭐 하는데? 할 거 없잖아 니네들. 미안. 방금 좀 선 넘었지? 미안. 미안해. 미안해. 알았지? 그러니까 오늘 나랑 보러 가는 거야. 벚꽃 보러. 긴말하지 않을게. 바로 갑시다. 아, 드디어 벚꽃 축제에 왔습니다. 벚꽃 축제에 왔는데 이거 봐봐. 벚꽃이 일도 안 폈어. 벚꽃이. 진짜 약간 홍철 없는 홍철팀, 벚꽃 없는 벚꽃 축제 이런 느낌이야 지금. 벚꽃이 일도 안 폈는데? 기상예보가 이상해. 벚꽃이 일도 안 폈어. 이거 어떡하지? 아, 진짜. 그런데도 커플들은 있네. 아니, 나 오늘 월요일이라서 없을 줄 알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네. 진짜 어이가 없네. 벚꽃은 이렇게 안 폈는데 커플들은 있어. 이게 맞아? 진짜 얘들아 고맙다. 진짜 너네들 아니었으면 이런 데 못 왔어 진짜로. 얘들아 진짜 고마워. 사랑해. 사랑하지? 사랑하지? 그지? 그지? 야, 그래도 벚꽃은 안 폈어도 야, 길은 진짜 예쁘다. 길은 진짜 벚꽃 폈으면은 정말 장관이었겠다 진짜로. 그지? 진짜 길은 예뻐. 어? 뭐라고? 아, 더러워! 뭐 나랑 하이틴 드라마 찍고 싶다고? 에이, 그 그럼 말을 하지 그럼. 가자, 찍으러.
그대 조금만 더 있어줘요.
지금 이대로만 함께해요.
아, 아 그만하자 이제. 아, 너무 힘들어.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아이고 힘들어. 아, 아 어지러워. 자, 이제 밥을 먹읍시다. 우리 또 소풍 왔잖아. 소풍은 뭐야? 김밥. 김밥이지 소풍하면, 그지? 오늘은 이렇게 산 김밥 먹지만 다음에는 네가 싼 김밥 먹고 싶어. 기대할게. 방금 좀 지렸지? 그지? 그 다음 뭐야? 김밥이랑 짝꿍. 김밥 하면 빠질 수 없는 김밥 가는데 뭐가 따라와? 그렇지, 바로 is 라멘. 라멘이 빠질 수 없지. 그 중에서도 육개장 작은 컵. 이것만한 근본 컵라면이 없습니다. 인정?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야. 이게 최고거든. 그 다음, 응? 아, 끓는 물 놓고 왔다. 라면 익힐 끓는 물 놓고 왔어. 아, 아 어떡하지? 씨. 아, 야, 저건 아니야. 아, 저건 아니야. 저거는 사람이길 포기하는 거예요. 저건 아니야. 어, 저건 아니야. 라면 후식으로 먹어야겠다. 부셔서. 그지? 이야. 이야. 지렸다. 지렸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씨. 아, 씨. 진짜, 씨. 아, 생각할수록 열받네. 아니, 아, 진짜, 씨. 일단 먹어. 아, 진짜 이거 아까운 거 어떡해, 진짜, 씨. 아, 맛은 있다, 맛은 있어. 맛은 있다. 아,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아, 진짜. 음, 역시 밖에서 먹는 김밥은 최고야. 이거 이길 수가 없어, 이거는. 인정? 밖에서 먹는 건 이길 수가 없어, 김밥은 특히. 존나 맛있네. 야, 달달하다. 진짜 봄이 오긴 왔다. 봄 냄새가 나, 봄 냄새가. 향긋한 냄새가 온다. 참기름 냄새인가? 아, 참기름 냄새인가 보다. <laughs> 참기름 냄새를 헷갈렸다. 미안, 쏘리. 와, 좋다. 근데 요새 날씨가 진짜 이상해졌긴 했다. 원래라면은 기상예보로는 지금쯤 만개를 해야 되는 시기거든요? 근데 새순만 돋아나고 진짜 일도 안 자랐네. 야, 진짜 환경을 아껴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아, 진짜 날씨가 너무 이상해. 뭐냐, 삼월 말에 눈도 내리고 말도 안 된다니까, 날씨가. 아, 그거 안 해줬다. 미안, 너무 배고팠어. 미안해. 그리고 너네들이 나의 여자친구니까 이걸 해줘야지. 자, 아...
아, 안 돼. 다시. 아, 미안. 아, 진짜 이 짓을 여자친구랑 해야 되는데 뭐 하는 거냐 이 짓거리 진짜. 아휴 씨. 아, 물론 너희들이랑 와서 너무 행복해. 나는 행복해 진짜로. 아, 진짜 내년에는 여자친구랑 올 수 있겠지? 그지? 알아, 힘든 거. <laughs> 아, 목말라. 아, 나 물을 안 가져와가지고. 아, 진짜 목이 너무 마른데? 아, 아니야. 아, 저건 아니야. 아, 저거는 사람에게 포기하는 거야. 음, 안 돼, 안 돼. 난 사람이에요. 전 사람입니다. 전 저런 거 안 마셔요. 시원하겠지? 아, 맞다. 그래도 댓글로 진지하게 제 채널에 대한 피드백을 해주시는 시청자분이 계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마이크도 하나 사고 진짜 더욱더 발전하는 그런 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피드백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피드백으로 진짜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진짜 진지한 피드백은 정말 저한테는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겁니다. 많이 달아주십시오. 아, 근데 욕은 달지 마라. 쓸데가리 없는 막 피드백 한다치고 막 욕하지 마라. 그럼 바로 차단이다 진짜. 알았지? 나 그런 거 얄짤 없어. 음. It's clear, clear something. 이제 라면, 라면을 라면 땅처럼 부셔 먹어야지. 미안해. 일단 얘들아, 쓰레기 버리려고 가져오긴 했는데 라면 부셔 먹을 그게 없어. 비닐이 없어서 일단 여기다 먹을게요. 비장해도 어쩔 수가 없어. 없거든. 주변에 없어요. 미안해 얘들아. 일단 사과부터 할게. 하, 이게 뭐냐고 이게. 살다가 씨, 쓰레기 종량봉투로 라면 땅을 해먹네. 아유 씨. 레전드다 레전드. 아우, 내가 이십육 년 살면서 진짜 쓰레기 봉투에다가 라면 땅 해먹는 거 진짜 처음이다 진짜. 여러분 꼼꼼히 점검하는 습관 꼭 들이세요. 나처럼 이렇게 하지 말고. <laughs> 내가 해도 어이가 없어. 내가 해도 어이가 없어. 이거 보여줘도 되나? 약간 좀 쓰레기 같지 않나?
우, 비둘기야 먹자.
잘 되긴 했어. 일단 먹어볼게요. 존나 맛있다. 맛있어. <laughs> 짜증나. 여러분들은 꼭 잃어버린 게 있나 없나 꼼꼼히 체크하는 그런 버릇을 기르십시오. 야, 진짜 씨. 아우 짜. 아, 숯불 다 넣었어. 밥만 넣을걸. 아우 짜. 야, 진짜 오늘 벚꽃 구경 간다고 이렇게 예쁘게 입고 탁 준비하고 나왔는데, 야, 진짜 끓는 물 놓고 와. 벚꽃은 안 펴. 커플은 무지하게 많아. 쓰레기 봉지에다가 씨, 라면 땅 해 먹어. 진짜. 아, 아우 짜. 아우 짜. 아, 물 먹고 싶은데.
아, 아니야. 아, 씨. 성하야, 너는 인간이야. 그런, 그런 선택을 하면 안 돼. 너는 지성이 있는 인간이야. 알았지? 절대 그런 거 하면 안 돼. 아, 존나 시원하겠다, 진짜로. 여러분, 죄송해요. 이거 맛있긴 한데 너무 짜다. <laughs> 못 먹겠어요. 미안해요, 여러분. 이거는 이거 버릴게요. 그냥 쓰레기통에다가 이렇게 다 해서 이거 버릴게요. 죄송해요, 여러분. 먹고 싶긴 한데 너무 짜. 물도 없고 못 먹겠어. 미안해, 쏘리. 아우, 짜다. 아우. 쓰레기 제가 다 들고 갑니다. 여러분, 밖에서 쓰레기 만들 일이 생기면 무조건 종량제 봉투 들고 다니세요. 이게 환경을 살리는 일입니다. 방금 존나 멋있었지, 그지? 챙겨 다녀. 에휴, 진짜 좋다. 얘들아, 나 드론 배워야겠다. 진짜 이렇게 예쁘고 장관인 이곳을 드론으로 쫙 찍으면서 이 예쁘고 장관인 곳 아래에서 커플들이 스킨십 하는 걸 회박 먹고 싶네? 어? 커플들 입술 박치기 할 때 그 입술 사이로 드론을 그냥 관통시켜버리고 싶네, 진짜. 어이, 밖에서 말이야, 어? 붉은 대낮에 사람들 다 보는데 입술 박치기야, 이씨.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야, 이씨. 어? 사람들 다 보는데 그런 건 집에서 하라고, 집에서. 알았어? 어디 숭하게 말이야, 밖에서, 이씨. 땡! 자, 오늘 어땠습니까? 오늘 비록 벚꽃 없는 벚꽃 축제였지만 정말 나는 너희들이랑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다 밥 먹고 경치 보면서 이렇게 여유롭게 정말 행복하게 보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소풍하는 영상들, 데이트 가는 영상들, 너희들이 나의 여자친구가 되어서 나는 너희들의 남자친구가 되어서 이렇게 여행하는 영상들 종종 남겨보고 싶어. 그러니까 너희들은 나의 여자친구가 되어주는 거야. 행복하지? 좋지? 짱이지? 그렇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잘 가.